좋은 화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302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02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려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금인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자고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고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오늘 말씀 창세기 12장 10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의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좋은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10년 가운데 은혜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제 창세기 12장 말씀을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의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축복의 말씀을 의지하여 자신의 친척 본토 아비 집을 떠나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믿음의 결단을 아브라함이 했습니다. 참 이러한 결단이 쉽지 않은 것이었기에 그 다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장면은 계속해서 순탄한 길, 아름다운 길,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시려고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라고 하는 길로 인도하셔야 될 것이다, 우리는 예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는데 그 땅에 심한 기근이 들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보시죠.
요즘도 기근이 들면 참 여러 많은 사람들이 힘듭니다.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여러 가지 기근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간구하고 있지만 이 자연적으로 기근을 들게 되면 지금도 큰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하물며 고대 사회에서 이 자연적인 기근은 인간적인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신다라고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왔는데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첫 번째 맞이하는 시련, 어떤 의미에서 믿음의 테스트가 바로 기근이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아마 아브라함의 마음이 조금 복잡하고 하나님 앞에 의아스러운 질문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길로 인도하신다 약속을 우리 마음에 주시고 우리가 확신하는 가운데 걸어갈 때 모든 것들이 순탄하게 <clears throat> 술술 잘 풀리는 것처럼 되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기근을 만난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인간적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기근과 같은 불가항력적인 그런 어려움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이때가 그 사람의 믿음의 정도, 믿음의 깊이, 그리고 믿음의 순수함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이 완전한 자였기 때문에 부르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로 여기신 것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인데 그의 모든 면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완전한 수준까지 이르지 못한 상태였음을 지금 기근을 당했을 때 아브라함이 보여준 태도를 통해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11절 보게 되니까 아브라함이 이 기근으로 인해 가지고 그 땅에서 좀 풍요로워 보이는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하지도 않은 채 일단은 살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애굽으로 내려갈 때 하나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 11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에게 얘기합니다. 그는 아리따운 여인이기 때문에 혹시 이 애굽에 있는 사람들이 당신의 그 아리따움을 보고 내 생명을 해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당신이 나에게 나를 남편이라고 하지 말고 누이라고 그렇게 해달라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적으로 꾀를 낸 것이죠. 인간적으로 아브라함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방도를 생각해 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충분히 이룰 수 있는데 믿음의 차원에서 아브라함의 모습을 생각하면 좀 의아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면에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아무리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신이 당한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자신의 연약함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장 살아야 하니까요. 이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 큐티의 제목을 한번 볼까요? 불성실한 아브람. 어떤 의미에서 믿음의 사람 아브람인데 오늘 이 장면은 하나님 앞에 전혀 믿음이 없는 모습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사래는 아브람의 그 제안을 받아들여 애굽에 도착했을 때 애굽 사람들에게 아브람을 자신의 남편이 아닌, 그리고 아브람의 누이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의아스러운 것은 지금 아브람의 나이가 결코 젊은 나이가 아닙니다. 무려 75세요. 사래의 나이는 대략 환산해보면 그보다 한 10년 정도 젊으니까 오늘로 생각하면 얼마나 아름다웠길래 그 당시의 나이에도 사람들의 마음을 혹하게 할 수 있는 미모를 그리고 그런 외적인 젊음을 가지고 있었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이 바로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그 아리따움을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 사래를 칭찬하고 그리고 바로도 그 사래를 자신의 궁으로 불러서 자신의 아내로 삼고자 합니다. 참 재밌는 것은 지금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실수를 한 것 같고 자신의 인간적인 꾀로 자신이 당한 기근을 벗어나 애굽에 왔고 또한 애굽에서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고자 아내를 누이라 속이는 그런 잘못된 행위를 하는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다른 방향으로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 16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바로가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지금 아브라함이 사래를 누이라고 속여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히려 그것이 이 바로에게 많은 재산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이것을 전혀 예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꾀를 낸 것인데 하나님은 오히려 이 아브라함에게 재산상의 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큐티 제목을 한번 다시 가볼까요? 대비되는 문구인데요. 불성실한 아브라함, 신실하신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다라고 하는 가장 큰 것 가운데 하나는 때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길, 바른 길, 제대로 된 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기도 하시지만 때로 우리의 인간적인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의도하지 않는 어떤 의미에서 자신의 나약함으로 인해서 넘어지는 그 부분을 하나님은 때로 선으로 바꾸시고 때로 하나님께서 선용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사래를 바로의 아내로 그대로 하나님께서 놓아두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다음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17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사실 이 바로는 어떤 의미에서 큰 잘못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래가 자신을 아브라함의 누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기는 좋은 마음으로 이 아브라함에게 선대했고 그리고 그 사래를 자신의 아내로 삼은 것뿐인데 이 모든 잘못의 출발 원인의 제공자는 아브라함인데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고 재앙을 경험한 것이 아니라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립니다. 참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때로 우리 인간의 머리, 인간의 지혜로 이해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실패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다 알 수 있다라고 하는 자만심입니다. 또한 그것을 내가 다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교만함입니다. 예전에 어거스틴이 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의 내용은 한 어린아이가 바닷가에 조그마한 웅덩이를 파고 그 웅덩이에 바닷물을 계속해서 담는 것입니다. 그래 가서 물었습니다. 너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니? 그때 그 어린아이가 순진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 조그만 이 웅덩이에 바닷물을 다 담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참 우스운 표현입니까? 바로 그 모습이 우리 인간의 모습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때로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라고 하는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반문이 나올 때 우리 안에 간과하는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입장에서 하나님 앞에 그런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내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른 계획이 있으십니다. 이해할 수 없는 그 순간에는 이해할 수는 없지만 나중에 가서야 아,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더 고차원적인 그런 은혜의 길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찬송을 302장을 했습니다. 이 302장 이 가사를 보면 우리가 하나님 인생 가운데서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은혜 가운데 깊은 바다로 들어가야 되는데 얕은 그 물가에서만 계속해서 신앙생활하고 그 머물고자 하는 그 모습, 오늘 지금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이끌어서 하나님의 깊은 은혜 단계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기근을 통해서 애굽으로 내려가게 했고 애굽에서 그가 실수했지만 하나님께서 재산상에 또한 복을 예기치 않는 복도 허락하여 주셨고 그리고 다시 모든 문제를 다시 바꾸기 위해서 애굽 바로에게 재앙을 내립니다. 그런데 이 재앙을 내릴 때 그 재앙의 원인을 분명하게 바로에게 알게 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바로가 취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때 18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바로가 자신의 집에 재앙이 내린, 어떤 재앙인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바로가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어떻게 해서 나에게 이렇게 행했느냐? 왜 사래를 내 아내라고 얘기하지 않고 누이라고 하였느냐? 만약에 아내라고 하였으면 내가 데려다가 나의 아내로 삼지 않았을 터인데, 이렇게 자신을 하소연한 것이죠. 근데 여기서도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만약에 바로가 아브라함의 모습을 괘씸하게 여겨서 아마 그가 아브라함에게 자신이 당한 그 죄악에 대한 보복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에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놀라운 보이지 않는 그 능력의 손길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우리 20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바로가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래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준 모든 소유를 다 그 손에 가지고 나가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살기를 원하고 온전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길을 추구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길을 추구하는 와중 속에서도 우리의 나약함으로 인해서 실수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선용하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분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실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모든 걸음걸음마다 우리의 인생의 주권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손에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늘 은혜의 길, 좋은 길로 인도하심을 늘 삶 가운데 고백하시는 우리 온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깨어 인간적인 생각보다 어떤 의미에서 자기의 살궁리로 인간적인 계획을 하기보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성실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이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반면교사 삼아서 다시 여러분의 일상의 삶에서 믿음에 결단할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이 하루 가운데 있게 되기를 또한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박정 집사님 아버님 고 박정기 우리 집사님 지금 장례 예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장례 예배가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내일은 발인 예배 관계로 제가 새벽 예배를 한 6시 10분까지 마치고 한 6시 한 30분 정도의 발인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아산병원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모든 장례 절차 은혜 가운데 진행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저희를 깨워주시고 또 주님 앞에 믿음의 사람, 믿음의 조상 아브람이지만 또한 그의 인간적인 연약함과 나약함을 말씀을 통해 묵상합니다. 불성실한 아브람의 모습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모든 상황 가운데 신실하게 상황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우리가 인생 가운데 때로 우리의 연약함으로, 우리의 나약함으로, 아버지 인간적인 부족함으로 주님 앞에 믿음 안에 거하지 못하고 실수할 때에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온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든 자리자리마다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모든 것 가운데 믿음에서 얕은 지경에서 깊은 믿음의 단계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그 깊은 믿음의 단계를 통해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깊게 누릴 수 있는 우리 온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심령 가운데 위로가 필요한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터전을 붙들어 주셔서 모든 상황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님을 먼저 주님 앞에 떠나보내 인간적으로 깊은 슬픔과 아픔에 빠져있는 박진영 집사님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진행되는 모든 장례 예배 절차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님의 하나님께서 품어주심을 기억하여 슬픔 가운데서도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세우신 주 은혜교회가 날마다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하게 서가며 우리 온 성도들이 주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선한 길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한 분 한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